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예배로 아버지 전에 나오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오늘 하루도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성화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수상하고 민심은 어려움에 있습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이 백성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복된 날 바른 역사가 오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북한 2200만 동포들을 위하여 중복기도 드립니다. 공산당 치하의 세월이 80년째입니다. 그들에게 출애굽의 해방의 날을 허락하셔서 통일 한국을 이루어 예수 잘 믿어 복받는 나라 되게 하시고 온 세계에 하나님을 잘 믿어 복받는 모범 국가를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박한나 성도 보살펴 주시옵시고 <clears throat> 주님께서 그 가정의 삶을 주장하셔서 예수님이 그 가정의 호수로 계셔서 가정 대소사를 주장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41장 38절 말씀, 요셉의 이야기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창세기 37장에 요셉이 17세, 요즘 말하면 티네이저 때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창세기 마지막 장 50장에서 110세에 세상을 떠나기까지의 기록이 창세기 37장에서 50장까지 이어집니다. 요셉을 일컬어 작은 예수다, 구약의 예수다, 그렇게 일컫습니다. 요셉을 작은 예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요셉의 삶이 예수님의 삶과 5가지 점에서 닮은 점이 있어서 그렇게 부른다 했습니다. 그 5가지 요셉과 예수님의 삶이 닮은 점에 대해서는 앞 시간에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요즘 말하면 반체제 인사, 정치범 중에 정치범이지요. 그 가두는 감옥에 있다가 갑자기 꿈꾸는 일로 바로왕이 꿈을 꿨는데 아무도 해석할 수 없는 꿈을 꿨습니다. 그로 인해서 감옥에서 불려나와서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41장 38절 말씀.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바로 왕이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다. 성령에 감동이 되면 뭐이 달라지느냐? 지혜와 총명의 사람이 되고 세상 학문이나 세상 지식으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깊은 영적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그래서 세상 바로 왕이 요셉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그렇지 않고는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없다. 그래서 그를 높이 들었습니다. 39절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런 단어 하나하나에 대한 영적 의미를 잘 깨달아야 합니다. 명철과 지혜. 명철은 세상적인 통찰력, 사건이나 사태에 대하여 그 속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내는 통찰력, 영어로 쓸 때는 인사이트라고 씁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명철과 지혜가 합쳐서 성령 충만인데, 사업을 하는 기업인이나 학문을 하는 학자들에게는 명철이 중요하고, 나 같은 성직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목회자는 지혜를 가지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잘 일러주는 거이고, 세상적인 지도자들은 명철을 가지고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실천할 수 있는 남다른 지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40절 말씀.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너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41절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그 애굽 제국에는 총리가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무 담당 총리, 전쟁 담당 총리, 경제 건설 담당 총리, 세 사람의 총리, 바로왕 밑에 세 총리가 에집트 제국을 다스렸습니다. 그 중에 경제 모든 건설을 담당하는 총리로 약관 30세 나이의 요셉을 총리직에 앉혔습니다. 그러고서는 43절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그 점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닮은 꼴이다. 평생 햇빛 볼 수 없는 정치범 감옥에서 있다가 갑자기 총리 자리에 오른 것이 예수님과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7년 풍년 동안에 전국에 창고를 지어서 농산물을 잘 저장을 했습니다. 7년 풍년 동안에 국민들이 흥청망청하게 하지 아니하고 꼭 필요한 양식만 소비하게 한 뒤에 전국에 있는 창고에다가 그 농산물을 비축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7년 흉년이 닥쳤을 때에 그것을 배급제로 잘 그 애굽 지역에, 그 당시에 동남아 지역에 7년 대흉년에 그게 배급을 해서 아사자가 생기지 않도록 했습니다. 지금 북한은 굶어 죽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요셉 같은 경제 강요가 있으면은 그런 걸 면할 텐데 그냥 김정은이만 쳐다보고 살아가니까 그런 북한 땅에 비극이 생기지요. 지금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더불어 한국 경제도 어렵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땅에 정말 요셉 같은 지혜와 총명을 겸한 지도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자, 50절에서 52절 사이에 요셉의 신앙과 사상, 그의 경륜을 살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창세기 41장 50절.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온 제사장의 딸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그래서 30세 약관의 총리가 되니까 아주 그 애굽 제사장의 딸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에게 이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 제사장의 딸 아스낫이 아들을 둘을 낳았는데 우리가 요셉의 일생을 두 아들에게 지은 이름에서 요셉의 삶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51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지비를 잊어버리게 하셨다. 큰아들 낳아가지고 이름을 므낫세라. 의미가 중요합니다. 지난 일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형제들한테 팔린 한, 죄 없이 감옥에 살게 된 한, 그 과거의 상처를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셨다. 줄여서 말하자면은 과거 청산이 됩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서부터 참 고생고생 자라온 사람들은 마음에 상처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걸 성경에서는 마음의 쓴 뿌리라고 했고 심리학에서는 트라우마라 그럽니다.
옛날에는 어려서 고생해서 자수성가한 사람들을 사위로 삼고 그렇게 하려 그랬는데 요즘 심리학이 발달하면서 어려서부터 고생고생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그 고난을 견디면서 인격적인 자존심이 상하고 그러느라고 트라우마가 많다. 마음의 상처가 많아서 원만한 부부 생활 하는데 지장이 있다. 그래서 요즘은 순탄하게 자란 사람들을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계 역사를 보면은 순탄한 환경 속에 부잣집이나 왕궁에서 고이 자란 사람들은 주로 신앙생활을 해도 성자가 됩니다. 근데 고생고생 자란 사람들은 혁명가, 독재자가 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히틀러, 또 스탈린 이런 사람들은 자질은 뛰어난데 너무 어려서부터 상처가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혁명가, 피 흘리는 전쟁터에서 이름을 날리는 혁명가 혹은 무슨 독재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 6월 3일 날 대통령을 뽑는데 너무 상처가 많은 사람은 유능하더라도 그렇게 그 유능 고난을 이기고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상처가 많습니다. 내가 감옥 살 때 한번 보니까 내 방에 아주 고생고생해서 성공했는데 무슨 재정 기업 문제로 재정 기업체를 일으켰는데 무슨 탈세 이런 걸로 감옥 들어온 사람하고 한 방에 산 적이 있는데 내가 놀란 것이 자면서 이를 푹푹 갈아요. 이빨 가는 소리가 막 드륵드륵 드륵드륵 소리가 나요. 쌓인 상처 아픔이 많아서 그걸 이기면서 왔기 때문에 그냥 잠자리에서도 이빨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편안 순탄하게 신앙생활하고 한 사람들은 나중에 성자 쪽으로, 대표적인 경우가 프란시스코, 도미니칸 이런 성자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어릴 때 너무 군기 잡는다고 상처를 주고 이러면은 걔들의 그 심성이 망가지는 거지요. 그 트라우마가 생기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화난다고 그냥 애들을 구타를 하고 들볶고 하면은 그 상처 때문에 어른 된 뒤에도 상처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은 지난날의 그 아픔 상처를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셨다. 나로서는 그 트라우마, 쓴뿌리를 극복하기 어려운데 하나님이 과거를 청산하게 해주셨다. 그 아들 이름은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과거 청산만 되어서는 안 되지요. 남은 삶, 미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둘째 아들을 낳아서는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 52절이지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 미래는 번성하는 미래를 맞이한다. 에브라임, 그 미래 번영이지요. 그래서 큰아들 므낫세 낳고는 하나님이 지난날의 상처와 쓰라림과 아픔을 다 잊게 하셨다. 므낫세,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셨다. 므낫세라 하고, 둘째 아들을 낳아가지고는 이제 미래는 번성하여 자신의 복을 많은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미래 번영, 미래 축복으로 품을 뜻을 가진 아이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쭉 진행돼 가면서 큰아들이 므낫세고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인데, 므낫세는 과거의 청산, 에브라임은 미래 번영인데, 시편쯤 가면은 순서가 바뀌어요. 에브라임이 먼저 나오고 므낫세가 뒤에 나옵니다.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에 대한 이해가 들어있는 것이, 중요한 것은 과거 청산이 아니다. 미래의 번영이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이 진행되면서 이름을 바꾸어 쓰는 겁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이래 나가다가 아예 예레미야쯤 가서 끝부분에 가서는 아예 므낫세는 빠져버리고 에브라임만 씁니다. 하나님께서 미래의 번영을 약속하셨다. 그래서 에브라임을 요셉 지파의 대표로, 에브라임 이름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같이 살았는데 지금 또 교회나 나라나 어디든지 그 세 종류의 사람이 같이 살게 됩니다. 첫째는 이제 바리새인이지요. 바리새인은 항상 과거입니다. 과거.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 바리새인들은 무엇이든지 모세 율법에 뭐라 그랬냐. 모세 율법이 무려 십계명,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이 율법의 시작이지만은 나중에 광야 40년 동안 자꾸 자꾸 불어나가지고 모세 율법이 무려 613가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걸핏하면 모세가 뭐라 그랬느냐? 항상 과거에 매이는 거지요. 예수님 당시에 두 번째는 이제 바리새인 말고 이제 현실에 영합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있으면서 로마 제국의 그 아첨해가지고 그게 이권을 다 차지하고 그게 사두개인들이지요. 예. 근데 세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 갈릴리 출신 그저 평범한 청년들을 12명을 모아가지고 예수님은 미래를 얘기하는 거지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항상 과거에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청년들이었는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비전을 심어주고 성령의 감동으로 열정을 심어줘서 그들이 땅끝까지 미래를 비전을 심어주는 거지요. 지금 교회는 항상 너무 보수에 치우쳐가지고 그러면은 자꾸 바리새인적인 교리가 어떻네, 뭐 어떻네, 과거에 매이기 쉽습니다. 근데 또 영적인 깊이가 없으면 예수를 믿으면서도 이권, 이렇게 명예 이런 데 머물지요. 그러나 참 성령의 사람들은 미래 비전에 인생을 투자하게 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따라서 예배로 말씀과 기도 중에 깨달음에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요셉이 옥중에서 총리로 오른 후에 가정을 이루고 큰아들을 므낫세라, 하나님이 지난날의 상처와 아픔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과거를 청산케 해주셨다. 므낫세로 이름을 짓고, 둘째 아들은 미래는 번영과 축복의 세월이 기다린다고 에브라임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들이 살아오는 동안에 지난날의 상처, 아픔, 고통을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므낫세의 세월로 결산을 하고, 미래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더불어 번영하고 축복을 받아 우리가 받은 축복을 주위에 나누고 베풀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